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오늘은 레이달리오의 최근 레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무겁기 때문에 여러분 같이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달리오가 작년인가요? Changing World Order라는, 그러니까 세계 질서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뭐 책도 쓰시고 유튜브 영상도 올리시고 했는데, 이 유튜브 영상의 조회수가 보니까 3천만 회가 넘었더라고요. 3천만 회가 넘었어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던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지난번에 레터를 쓰셨을 때의 내용은 레이달리오가 어떻게 세상을 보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경제든 뭐든 성장하는 것은 생산성이 올라가는 것만큼 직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쭉 성장을 하고요. 그리고 두 가지의 사이클이 생기는데, 첫 번째는 작은 사이클이라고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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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고요. 큰 사이클은 이렇게 돼서 두 번째 큰 사이클이 생깁니다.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은 어쩌면 레이달리오의 생각으로는 여기 아니면 여기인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첫 번째 레터를 마무리했는데요. 오늘 두 번째 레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레터 이야기는요. 첫 번째는 어떻게 세상을 바라보는지 프레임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두 번째는 좀 더 구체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레이달리오는 지난 40년 동안 중국에 정말 많이 다녀오셨대요. 그래서 친구도 많고 아는 사람도 많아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내가 얼마 전에도 두 번이나 갔다 왔어. 근데 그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그 사람들한테 들은 얘기를 좀 해줄 테니까 일로 좀 앉아봐봐. 앉아봐. 그리고 나서 첫 번째로 한 얘기가, 미국과 중국은 이제 더 이상 대화로 해결될 수 있는 단계는 지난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무섭죠? 대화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단계는 지나버렸고, 이제는 전쟁이, 여기서 말하는 전쟁은 군사적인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가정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느꼈던 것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아, 형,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왜 이렇게 공포심을 조장시키는 거야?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레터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요. 첫 번째는 미국과 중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대화가 끝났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레드라인을 자꾸 미국이 넘고 있다. 앞으로도 계속 넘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로는 벼랑 끝 전술을 지금 둘 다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18개월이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이 18개월이라는 단어 속에 굉장히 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미국에서 대선이 있잖아요. 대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중국에서 생각할 때 바이든은 대화 상대가 아니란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시진핑이 지금 바이든이랑 얘기해봤자 바이든 뭐 어차피 너 혼자 할 수 있는 것도 없잖아. 너 보니까 미국에서 힘 다 빠진 것 같은데? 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미국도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선 더 강하게 나올 수밖에 없고 중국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정말 서로 18개월 동안, 앞으로 남은 18개월 동안 벼랑 끝 전술을 쓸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미국과 중국 이외의 지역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요. 여기에 메인 주제는 주인공은 한국이었습니다. 마이크론에 대한 제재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전략적 위치 이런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그 얘기를 그대로 하면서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나 한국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짚어주셨어요. 그러면서 한국이 핵을 어떻게 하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공교롭게도 오늘 아침에 핵에 대한 뉴스가 정말 많이 나왔죠. 그러면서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최준영 박사님이죠. 최준영 박사님이 얼마 전에 저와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한국은 아마도 미국 대신에 싸워주는 역할이나 미국 대신에 맞아주는 역할을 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핵을 가져온다라고 하거나 핵과 관련된 이야기가 우리에게 어떻게 영향을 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되다 보면 한국에서 뭐 핵 이야기가 나온다 그러면 중국에서 어떻게 나올까요? 당연히 무장을 더하고 군사와 관련된 지출을 더 많이 늘리겠죠. 이렇게 되는 상황이 레이달리오가 과거 500년, 2000년의 역사를 보면 이런 상황 자체가 항상 전쟁의 선행지표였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나오고 있는 모든 일련의 사건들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나오는 현상이다라는 이야기죠. 우리나라가 좀 비교적 명확하게 미국 쪽으로 방향을 선회한 것과 비교해보면 유럽의 상황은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을 포함해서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약간 중국 쪽으로 조금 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라가르드 총재도 달러 이야기를 하면서 나 달러 왜 기축통화냐라는 이야기도 하셨고요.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밤마다 잠이 안 와. 왜냐하면 왜 이렇게 모든 나라들이 다 달러로만 거래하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대표적인 헤지펀드 매니저 소로스와 함께 파운드화를 공략해서 큰 돈을 버셨던 드러큰밀러 같은 경우에는 룰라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하는 게 일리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상황이 뭐가 굉장히 좀 복잡한 상황인데요. 이 정도가 되면 우리는 이제는 중국이랑 미국의 문제를 가지고 아, 누가 이길까? 어떻게 될까? 전쟁이 날까? 안 돼? 그거 아닌가? 이제는 막 미국 편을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아, 참 이게 웃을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주제는 중국 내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중국 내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만 말씀을 드리면 중국에 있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윈 회장님 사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일련의 사건들이 중국은 내부의 힘을 결집해서 외부의 적, 즉 미국이겠죠? 과 전쟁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부자가 되는 거를 허용을 안 해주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아는 중국의 많은 부자들이 밖으로 나오려고 하고 있고 부자가 되고 싶어 하지도 않는다라는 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는 중국의 약점 아니겠냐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나요? 사실 이 내용은 굉장히 좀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 자체도 그렇고 우리가 처해져 있는 상황도 그렇죠. 어려운 상황인 것 같은데요. 얼마 전에 제가 들은 이야기 중에서 상당히 좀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면, 어떠한 새로운 질서도 무질서 없이 오진 않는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정말로 혼란스러운 상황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내가 끝까지 믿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요. 또 한 가지는 그조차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것도 감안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속보효였습니다.